자, 십칠 번입니다. 두 집합 A와 B가 있고요. 다음은 X가 A의 부분집합이라고 되어 있고 X와 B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열두 개라고 되어 있는 요 녀석의 개수를 구하는 과정이라고 되어 있네. 자, 먼저 쭉 읽어봤더니 아, 이렇게 되어 있네요. A와 B의 차집합을 좀 구해봐야 되겠고요. A와 B의 교집합을 내가 먼저 좀 구합시다. A 차집합 B는요, 지금 일에서부터 십, 여기와 육에서부터 십오까지가 빼주면 되니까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 A교 B 같은 경우에는 너가 육, 칠, 팔, 구, 십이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좀 적어두고 들어갈게요. 그냥 쭉 읽어봅시다. X는 엑스 원과 엑스 투의 합집합이라고 되어 있는데, 아, 여기 좀 나와 있네. 엑스 원은 이 부분이네. 아, 이거 다 나와 있습니다. 여기 부분 있죠, 여기. A 차집합 B와 요 녀석 부분이 겹치잖아. 얘가 엑스 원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있죠, 여기 부분. A와 B의 교집합과 X의 교집합 엑스 투라 그랬으니까 여기 부분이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 부분이 엑스 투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. 자, 그리고 보니까 X와 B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십이라고 되어 있어. 지금 보면은 요 녀석의, 아이고, 요 녀석의 원소의 개수가 이미 열 개야. 그지? 그러면 나는 이제 X와 합집합이니까 여기까지 포함해서 열두 개가 돼야 되니까 요 녀석 엑스 원이 가질 수 있는 원소의 개수는 몇 개가 돼야겠니? 두 개가 돼야겠지. 따라왔니 얘들아? 이렇게 돼야지. 왜냐면 X와 B 합집합이 열두 개인데 여기 B가 이미 열 개를 가져가니까 여기 빨간색 부분이 두 개를 더 추가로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걸 확인하면 돼. 근데 그 두 개는 뭐디? 여기 안에 들어있는 원소들 중에서 두 개가 돼야겠지. 얘는 뭐가 되겠어? 오 combination 이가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. 음. 괜찮니? 자, 그리고 봐봐. 쭉 내려가서 집합 엑스 투는 집합 A교 B 요 녀석의 부분 집합이기 때문에 괜찮아? 그래서 엑스 투의 개수는 여기에 들어올 수 있는 개수, 얘로 들어갈 수 있는 그 개수는 요 녀석의 부분 집합이니까 얘는 몇 개야? 이의 다섯 제곱. 얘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부분 집합이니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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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의 오 제곱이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지. 그래서 얘는 어, 삼십이가 되는 거야.
그래서 널 계산하게 되면 십이고요. 너는 삼십이가 돼가지고 얘 계산 결과는 삼백이십이 된다라는 것이 되는데 우리는 가나다에 들어갈 말을 적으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로 가서 가나다에 적을 말을 쓸게. 가에 적을 말을 P야. 그러면 P는 몇입니까? P는 이가 될 것이고요. Q는 그럼 십이 될 것이고 R은 뭐가 되겠니? 삼십이가 될 거니까 P 플러스 Q 플러스 R을 구하라는 말은요. 정답이 사십사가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정답은 일 번 이렇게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.